안녕하세요. 저는 사범대학 음악교육과를 나와서 학부 병행 초수로 이번에 인천 지역에 합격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1차에서는 교육학 18점, 전공 54점 해서 총 72점으로 컷에서 5점 높게 합격을 하였고, 2차에서는 실기 26.76점, 수업 실연 14.2점, 면접 47.96점으로 총 88.92점을 받아서 총점 160.92점으로 최종 컷에서 14.11점 높게 합격을 하였습니다. 제가 여러 학원의 강의를 맛보기로 들어봤는데 특히 이미정 교수님의 설명이 간단 명료하게 들리는 것 같아서 그 점이 일단 좋았고요. 그리고 교재를 받아보니 가독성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져서 교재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일정 관리나 공지사항 같은 것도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잘 운영을 해주셔서 공부 외의 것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정하고 보니까 교수님께서 너무 깔끔한 설명을 해주시고 또 한 해 커리큘럼을 잘 운영을 해주셔서 공부하는데 너무 도움이 많이 되었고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미정 교수님이 모의고사를 강의 내용을 응용해서 풀 수 있도록 내시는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이번 시험을 보면서 외웠던 걸 그대로 쓰는 문제 나오지 않는구나, 내가 알고 있는 걸 응용해서 푸는 문제를 내는구나라는 거를 좀 느껴서 이런 임용 시험의 흐름이랑 교수님의 모의고사 흐름이랑 좀 비슷한 결이 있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해서 이미정 교수님 듣길 잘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만 그렇게 들었고 답안지는 어떻게 썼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응용하는 연습, 생각하는 연습을 많이 하게 해주셔서 그 부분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문제를 보고 힌트를 잡아낸다든지, 내가 알고 있던 거를 이 악보에서 어떻게 적용을 할 건지, 모르는 걸 보고 어떻게 파악을 할 건지, 그런 것들을 많이 연습을 시켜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남주 교수님 1차 준비하면서 이미정 교수님 강의를 수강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2차 준비는 김남주 교수님 강의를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굉장히 수업 실연 측면에서 전문가시고 너무 배울 내용이 많아서 이 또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기별로 나눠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에 상반기, 그러니까 한 6월 초여름쯤까지는 많이 듣고 직접 연주해보기도 하고 조금 시간을 들이면서 직접 익혀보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강의를 꾸준히 들을 거니까 교재를 혹은 개론서를 반복해서 읽어보고 내가 이거를 이해하는 데 좀 중점을 두고 천천히 뭔가 베이스를 쌓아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국악이나 낯선 음악 같은 경우는 직접 들어보고 또 주변에서 연주하는 걸 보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연주를 해보기도 하면서 아, 이게 이런 말이었구나를 몸으로 체감하고 소리로 익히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사실 날도 덥고 마음도 많이 지치고 해서 금방 나가 떨어지기가 너무 쉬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는 뭔가 학습 방법이라기보다 매일매일 내가 할 일을 조금이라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여름이 지나서 정말로 하반기에 딱 들어오면 지엽적인 것들을 하나씩 채워가면서 본격적으로 시험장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기 같은 것도 스퍼트를 좀 내고 내가 공부했던 내용을 압축적으로 정리하면서 본격적으로 시험을 볼 준비를 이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월 정도부터는 쭉 암기를 하는 것이 원래 저의 목표였는데 제가 이해가 좀 더뎌지는 바람에 10월부터 저는 쭉 스퍼트를 내서 시험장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다 빠지지 않고 하려고 노력했고 거의 다 받았던 것 같아요, 첨삭을. 기본이론 과제 제출 모의고사부터 완전 파이널까지 쭉 했습니다. 정말 시키는 것만 했어요, <laughs> 저는. 제가 원래 답안을 굉장히 간결하게 쓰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했으면 감점이 되는구나를 첨삭을 받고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수정이 됐고, 그리고 나는 이런 말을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채점자 입장에서 이렇게 읽힐 수도 있구나 하는 것들도 많이 발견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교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인천 지역의 실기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저도 처음에 되게 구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먼저 인천은 피아노 반주하며 노래 부르기, 장구 연주하며 민요 부르기, 청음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각각 10점씩 총 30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피아노 같은 경우에는 정반주를 위주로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피아노 실기 준비할 때 사설 레슨을 구해가지고 연습을 했었는데 뭐가 나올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저것 많이 돌려주셨어요. 그래서 좀 다방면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는데 막상 시험장에 가보고 기출곡을 보니까 정반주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나중에 누구에게 얘기를 해주는 기회가 생기거나 아니면 다시 준비를 <laughs> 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이 있다면 정반주에 좀 더 시간을 투자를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가곡은 웬만하면 정반주를 다 익혀두는 것을 추천하고요. 혹시 정반주가 없는 가곡이 있으면 한번 악보를 찾아서 연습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반주를 연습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코드 반주로도 연주를 할 수가 있게 되니까 정반주를 제가 굉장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민요 같은 경우는 저는 사설 학원에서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그냥 선생님만 믿고 쭉 따라가서 크게 제가 신경 쓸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음은 김남주 교수님의 지역별 파이널 청음 음원을 결제해서 그걸로 연습을 했는데 저는 그 100개를 다 듣고 시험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단선일 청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음원 수도 많고 도움이 많이 됐는데 개인적으로 이성 청음이랑 화성 청음의 개수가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한 두어 번 돌려 듣고 이제 충분히 감을 익힌 다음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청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하면서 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인천 지역에서 국악 선생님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는 것 같아서 혹시 국악 전공이신 선생님들은 청음을 조금 준비하셔서 인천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스터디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고 혼자서 영상 찍고 쭝얼쭝얼대는 게 너무 민망해서 다 같이 스터디하면서 연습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대면 스터디를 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환경이었어요. 전 차도 없고 그리고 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비대면 스터디를 구했는데 실시간 쌍방향으로 하기도 하고 밴드에 영상을 올려서 같이 영상 보고 피드백하는 두 가지 방법의 스터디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쌍방향 스터디의 장점은 직접 그 자리에서 내가 긴장한 상태로 수업을 해보고 같이 말로 피드백 주고받고 그 시간 안에 딱 끝낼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요. 밴드의 장점은 내가 충분히 연습을 해보고 가장 나의 괜찮은 상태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던 점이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1차 합격하고 2차를 본격적으로 준비할 때는 뭔가 긴장을 하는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밴드 스터디를 할 때 우리 영상 여러 번 찍지 말고 one take로 딱 찍어서 무조건 그걸 올리자. 망하든 말든 one take로 무조건 찍어서 올리자는 규칙을 정해서 긴장하는 연습도 하고 영상 촬영하는 데 드는 시간도 많이 절약하고 그 날것의 영상을 보고 피드백을 주고 받으면서 많이 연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학교 선배님들이, 현직 선생님들께서 와서 이제 피드백 해주시는 시간이 또 있었는데 그 시간에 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교사분들의 피드백을 받고 많은 도움을 또 받고 노량진 와서 교수님들 뵈면서 또 긴장하면서 해보고 그냥 많이 그렇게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해봤던 것 같습니다. 무조건 많이 해보는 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10분 하고 어버버 하다가 끝나고 맨날 이랬었는데 나중에 되니까 시간도 정말 간당간당하게 맞춰서 끝날 때도 있고 아니면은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오버된 적도 있고 말하는 게 좀 늘어나기도 하고 또 동작이나 표정 이런 것들, 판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지면서 점점 나다운 수업이 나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김남주 교수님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따뜻하게 말씀을 잘해주셔서 좀 감동을 처음에 받았던 기억이 나요. 내가 이런 부분 고치면 더 잘할 수 있겠다는 동기부여가 굉장히 많이 됐고 다양한 활동이나 또 내가 조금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제시를 해주셔서 이것저것 적용해보면서 아, 이 방법 좋다 이런 것들도 많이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정 교수님 피드백은 굉장히 냉철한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아, 이걸 이렇게까지 꿰뚫어보고 계시는구나에 너무 놀랐고 그래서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조금 더 심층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정 교수님 피드백이 너무 큰 도움이 됐고 거기다가 김남주 교수님의 어떤 다양한 방법들까지 접목을 하니까 노량진에 한번 왔다 가서 많이 늘었던 거를 스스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아이패드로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는 종이로 싹 갈아탔어요. 종이에다가 직접 손글씨로 필기를 하고 기록을 하니까 더 뭔가 기억이 잘 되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손글씨의 효과를 조금 봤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펜으로 종이에다 직접 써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키워드를 한글 파일로 쭉 정리를 한 다음에 그 키워드에 해당하는 설명을 내가 직접 손글씨로 메모를 해서 전 과목을 20페이지 정도로 압축한 파이널 자료를 만들어서 그걸 시험장에 들고 들어갔었습니다. 이 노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굉장히 정리가 많이 됐고 시험장 가서 깊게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내가 시간을 들여서 노력했던 게 생각이 나니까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지 하는 게 대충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내가 손글씨로 서브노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각 잡고 암기하는 게 굉장히 약한 사람인데 그래서 저는 눈에 바르듯이 공부를 했거든요. 처음에 쓱 훑어보고 쓱 다 봤으면 또 처음부터 다시 쓱 훑어보고 이런 식으로 약간 페스츄리 결 쌓듯이 공부한다는 말이 있던데 정말 그 빵의 그 결을 만들듯이 눈에 글자를 계속 발랐던 것 같아요. 여러 겹 발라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나중에 또 이해가 되고 또 암기가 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글씨랑 여러 번 눈에 바르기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임용시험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끈기를 가지고 성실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제가 가장 영순위로 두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갖고 있으면 저절로 몸이 두 번 아플 거 한 번 아프고 조금 더 덜 아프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몸이 좀 괜찮아지면 끈기를 갖고 성실하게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임용이라는 과정은 아무도 나에게 좋은 소리를 해주지 않는, 그리고 매일매일 나의 부족한 점을 내 스스로 직면해야 되는 힘든 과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도 나에게 칭찬을 해주지 않으니까 내가 나 스스로를 좀 인정해주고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를 좀 인정해주고 그 과정을 칭찬해주면서 스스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저는 정말 중요한 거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마음이 건강해지니까 병도 좀 덜 오고 그리고 좀 몸이 덜 아프니까 내가 매일매일 할 일을 매일매일 해나갈 수 있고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많이 부족하고 속상하더라도 그래도 나 오늘 하루 열심히 잘 살았지? 집중이 안 된 날은 아, 쉼이 필요했구나. 그럼 나 오늘 잘 쉬었네? 그럼 내일 다시 열심히 해볼까? 라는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내가 임용을 준비하는 이 기간을 나 스스로 굉장히 인정하고 칭찬해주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규 연수를 들으면서 마음에 와닿았던 말이 있었는데 성공의 반대말은 포기라는 문구가 있더라고요. 아, 이게 정말 맞는 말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용 합격이라는 성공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절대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꾸준히 매일매일 한 걸음씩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출석하시고 또 강의 밀리지 마시고 또 제출할 거 있으면 제때제때 제출하고 그냥 시키는 거 매일 꾸준히 조금씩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다 내 지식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하려는 강박을 버리시고 <laughs> 꾸준히 성실하게 조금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스스로를 채찍질을 하기보다는 내 스스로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서 그 임용 과정이 조금 마음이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공부하면서 공부와 쉼의 그 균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시고 평일에 열심히 하셨으면 주말에는 확실히 쉬어주면서 또 다음 평일을 달릴 수 있는 그 충전을 하시는 시간을 꼭 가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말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시키는 것만이라도 한다는 마음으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1년을 정말 똑같은 패턴으로 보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절대 중간에 놓지 마시고 쉴 때 쉬어가면서 그렇게 1년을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